자, 바퀴 어느 정도 바람을 넣고 빵빵하게 넣었습니다. 자, 이번엔 어 이제 바람이 안 빠지기를 바라며, 자, 타이어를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씀 좀, 좀 크게 해주세요. 잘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아유, 잘 들려요. 지난번에 봤는데 잘 들리더군요.
예, 혹시 모르니까요. 예.
혹시 모르진 않습니다. 자, 아! 이렇게 네, 폭행을 합니다. 이게 카메라맨입니까?
예, 잘, 지금 카메라 안 잡혀서 잘 모르겠는데. 예. 빨리 해주세요.
자, 자, 이걸
아, 이렇게 혼자 이렇게 생쇼하는 수 있고요. 예. 개인, 개인 생쇼하죠, 혼자. 예, 빨리 하세요.
타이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넣으세요.
아유, 기다려보시오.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이거 한 번에 빠빠 못, 못 놀아, 이거. 아, 진짜. 예, 부셔, 부셔, 그냥. 응?
네, 됐습니다. 어느 정도 반은 성공했고요.
부시지, 그래, 그냥.
자, 이거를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응, 됐고, 앞에. 앞, 앞, 앞에 보여줘야지.
됐고, 예,
싸짝고, 싸짝고 하지 마요. 앞에 장착한 거 보여줘야지. 좀, 좀 돌려봐요, 이렇게 앞에.
장착한 모습. 네.
네, 그 장착 아니고, 예, 그 다음에 볼트 조셔야죠.
볼트를 조여주면 됩니다. 어렵진 않아요. 자,
아, 근데 그 아저씨도 그냥 뭐, 무조건 그냥 가라 한다고만 했네. 그냥, 그냥, 아, 진짜 전문가는 아예 그냥 떼고 다 보는데. 한번 넣, 음, 바람 넣어보고, 어?
네, 그렇습니다.
바람 넣어보고, 아니, 뭐, 한 이삼십 년 했던 사람이 좀 그거 하나 좀 그냥 무조건 그냥 갈아준다, 못 준다 그러고. 아니, 아, 진짜, 진짜, 그냥 그 정도 많이 업계라면, 나는, 그, 나 같으면 한 번씩 다 빼, 빼거든?
그러니까 음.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타이어까지 다 분리해보거든? 근데, 근데 그 사람은, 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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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아마, 그, 아마 그 사람은 타이어 그 분리할, 분리할, 분리하는 것도 그냥 돈 받을 사람이야.
쓱 훑어보고,
아마 그 사람은 그냥, 그냥 아무래도 그 내부, 내부 있지, 이거 그냥 본다고 해도, 아, 그럼 그것도 돈입니다. 그것도 돈입니다. 아니, 어차피, 어차피 이거 수리하러 돈 내잖아. 그냥 그, 그냥 그 돈에다가 나는, 그냥 나 같으면, 우리 그, 우리 이거 브레이크 수리했잖아, 이거.
네, 네, 맞습니다.
어? 어, 그, 이거 브레이크 수리했는데, 어? 이거, 이거, 이거 한 짝이랑, 이거 한 짝, 그리고 한, 어, 요거 두 개가 하는데 삼만 오천 원이에요. 거의 삼만 오천 원인데, 어, 할 거면은 같이 이거 좀 봐주면은 그, 그 삼만 오천 원 줬는데, 할, 할 거면은, 요것도 어차피 이거, 어, 이거 분리하는데 이거 얼마나 걸린다고. 같이, 같이 봐주면은 어려운 것도 아닌데.
네, 맞습니다.
그냥, 그냥 그거 가지고, 어, 이거, 이거 뭐 뗐다고 해서 한 사, 오만 원 받을, 받을 사람이야, 저 사람은. 아까 그 뭐냐, 그, 그 자전거 가게 사람은.
그래서 본인이 직접 수리하는 게 오히려, 네, 또 실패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지만 오히려 그게 경험으로 오히려 나중에 큰 자산이 되죠. 예. 돈을 굳게 만드는 것도 있고요. 예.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수리하는 게 이제 자전거의 상태를 상태를 그렇죠.
아, 그냥 빨리 조립, 빨리 조립, 빨리 조립하세요.
예.
말 많네.
말이 많, 제가 원래 말이 많습니다. 좀 넓은 아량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 이 정도로 조여야 되나? 이 정도로 조이고 이제 반대쪽도 한 번만 조이면 반대쪽은 끝이고요.
아, 우리가 무슨, 아니, 근데 저 집에 저 손잡이만, 손잡이만 그냥 고쳤는데, 근데 잠깐, 손잡이 하나는 이상 없지 않았어?
손잡이 하나?
어, 이상, 아, 이렇게 같이 갈아버렸네. 두 개 갈아버렸네.
음.
두 개 다 같이 갈아, 갈아버렸네, 그냥.
자,
아, 하나는 이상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게.
그 얘기하지 그랬어. 둘 다 갈았어. 보니까 둘 다 갈았네.
손잡이?
어.
둘 다 망가지지 않았어?
아니, 한 갈아 더 까딱까딱 했잖아, 그래도. 약간 수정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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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네. 그, 그 두 개 다 갈았네, 생각해보니까. 나 몰랐는데.
아니야, 두 개 다 망가졌었어.
그래?
음.
아, 근데 이거, 지,
그, 그, 그 하나 됐, 됐었던 게 네가 망가뜨렸어.
뭐.
그때 뒤에도, 뒷바퀴도 이게 세척해야 된다고 난 절대로 안 된다고 했었는데.
아, 이거 말해, 이거. 응, 이거, 그래, 레버, 레버 하나 이- 이상 없었어.
아, 레버만?
괜찮은데, 그래도 하나.
그 어차피 레버 값은 뭐, 어쩔 수 없어.
아, 그, 아니, 그래, 너무 비싸다. 삼억 오천 원. 씨.
자, 일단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 되겠지만은 혹시 모르니까.
아, 세게 돌리세요. 저기요.
자,
아, 다시 돌리세요. 엔지 다시 돌리세요.
뭘 엠씨 타령입니까?
다음. 오케이.
자, 뒤에도
좀 팍팍 돌리세요, 팍팍.
빡빡 제가 힘이 딸립니다. 어, 잠깐만요.
아, 이게, 이거, 이걸 이렇게 제게, 이- 아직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잖아, 이렇게.
아, 예, 아, 제가 머리를, 제가 머리를 못 씁니다.
아, 참. 아, 헤이, 그게 참 뭐?
아,
반대, 아, 맞네. 응, 이번 맞았네. <laughs> 또, 또,
아, 그렇죠. 다시 한번. Yes, sir.
됐어요.
자, 이로써 자, 한번 바,
앞에 브레이크 까딱까딱 해보세요. 그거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자, 바, 바퀴는 빵빵하고요.
잠깐만, 잠깐만, 잘 안, 안 보이거든요. 좀 뒤로 가서 그 까딱까딱한 거 좀 보여주세요.
처음 이제
까딱까딱한 거 좀, 그 브레이크 까딱까딱한 거 좀 보여주세요.
잘 되죠?
다시 보여주실래요? 네. 그리고 이쪽도. 아, 근데 폭이 너무 넓다, 이게.
음.
여긴 또 좁고. 이거, 아, 이거 좀 조정해주지. 아.
다음에는 자,
조정하는 거 해라, 조정하는 거.
이걸 한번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하, 하, 하기 전에 이거 좀, 근데, 근데 이거 좀 조정 좀 해라, 이거.
기어는 안 되지만 어느 정도 굴러는 가요. 그래서
이거 양쪽 사이즈가 안 맞아. 봐, 좀 넓지? 봐봐. 넓지, 이쪽은.
음,
내가 봤거든, 인터넷에 봐봐. 이쪽 넓지? 이쪽은 좁아, 또. 간격 좀.
조정했습니다. 조정했어요, 이제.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다, 다시, 예?
조정했어. 조정했습니다.
한번 껐다 해봐, 다시. 다시 원상복귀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다시 하면, 그, 그러니까 나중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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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같이 하는, 방, 하는 걸로 해주세요.
이건 쉬워요. 자, 다음 편엔, 다음 편은
브레이크.
제가 한번 주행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주행, 그, 주행도 주행이지만 일단 이것도 같이 해주세요.
뭐가요?
나중에 이것도 같이.
방금 고쳤지 않습니까?
아, 다시, 근데 다시 원상복귀 되는 것 같아. 이거 좀, 그 고정을 시키란 말이에요, 제 말.
아유, 눈이 삐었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이로써 미스터 김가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끝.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김가난입니다. 오늘은 자, 기어를 한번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 이거 기어 보이시죠? 이 기어가 딱딱 소리 나죠? 예. 자, 이게 제가 영상을 많이 봤는데요. 유튜브 영상을 검색해서 왜 이러냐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이 기어 장력을 세게 맞춰서 그런 거랍니다. 한번, 한번 기어 장력을 한번 아니, 세게 맞췄다기보다는 기어 장력의 문제라고 하는데요. 한번 기어 장력을 한번 조절해서 만약에 안 되면은 샵에 가서 하는 거고, 뭐 되면은 저는 땡 잡았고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말이 없네요. 네, 카메라맨 씨. 네, 아무튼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어... 기어 장력으로 보이는 게 이, 이건가?
아니 저기요, 뭐 좀 깔고 하세요 바닥에.
아, 이제서야 말을 하는 겁니까?
아니, 깔고 하시라고요 바닥에. 네?
자, 한번 이걸 일단 오른쪽으로
맛, 말 씹혔네.
조절, 일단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이게 퍽퍽해서 기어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왼쪽으로 돌려서 조금씩 조절을 조절을 하려는데요.
신 바꿔한다니까. 야, 인형 발을 자꾸 치잖아, 인형 발을.
<laughs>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예, 인형이 약간 조금씩 화가 나는 것 같은데요. 예.
오, 이게 조금씩 풀린데요? 아닌가?
아, 소리는 변함 없잖아, 근데. 신 가라앉으니까 저거. 신이 맛이 갔어, 이거. 이거, 씨. 어, 그래.
잠깐만, 한번 이 상태에서
뭐 이상하네.
되나?
안 되네요. 아, 다시 한번 풀어서. 오, 팔 아파, 씨. 응? 잠깐만. 아, 이게 아니구나. 아, 팔 아파, 씨. 아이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 음, 잠깐만, 이거 케이블 좀 늘려야 되나? 음, 잠깐만. 그러면 다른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변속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어, 안 되네요. 일단은 그러면 이거 문제인 것 같은데 이거를 한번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손 빠졌네.
뭔 손? 뭔 손?
저거 제습기.
어, 이거를 아무래도 이건 같은데? 조절, 장력 조절하는 거? 맞겠죠? 이게 옛날 거라서 잘 모를 땐 일단 지르고 봐야 되는.
네, 잠깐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진짜 기어 장력의 문제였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그 전에는 여기에 더 이제 기어가 맞춰져 있었는데, 이번 여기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예.
이번 여기에 맞춰져 있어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 어디에 맞춰 지금? 아니, 지금 이거 손으로 지금 가-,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이거 다른 물체로 얇은 걸 좀 가르쳐주세요. 가르쳐주세요. 좀 어디 있는지 정확히. 지금 이렇게 가르치면 잘 안 보여요. 그 무슨 꼬쟁이 저 앞에 있어요. 그거 저.
네, 이거 고정이에요. 예.
예. 그걸로 그 첫 번째 위치, 그 다음에 고치고 난 위치를 알려주세요.
첫 번째 위치는 여기였습니다.
예.
이 하나, 둘, 세 번째 위치.
첫 번째 아니었던 거야? 아니, 첫 번째, 두 번째였던 것 같은데?
아닙니다. 첫 번째였습니다. 하지만 시청자가 알 뿐이죠. 예, 그 전에 그 돌린 영상을 다시 뒤돌아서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첫 번째였어, 아까.
아무튼 일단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예를 들고, 아무튼 이 정도 이제 기어가 일단 변경이 되었어요. 자, 일단은 기어가 변경이 됐고 문제는 돌아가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아니, 그거를 좀 어디, 아니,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어디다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제껴, 이렇게 제낀 다음에 하면 되지.
자, 그냥 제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좀만, 그 좀만 해, 좀만.
어?
좀만 한 다음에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눕혀.
어? 그럼 어떡해요?
눕히기? 아, 여기만 살, 살짝 기대고 하면 되는데.
자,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실 때, 라이딩 할 때 그 기름칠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제일 중요합니다, 그거. 아, 내, 그, 내, 내 거 옛날 것도, 내 거 옛날, 내, 내 거 옛날에 그 자전거 탈 때도 이랬었는데.
Let's go. 아, 그냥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조절, 조절하는 거였네. 자, 일단은 어, 기어까지 모두 완벽히 고쳤습니다.
난 저거 타야지.
하지만 하지만 카메라맨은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laughs>
바로 체인 말이지요. 하지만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여기 이사 가고 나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전거 완벽히는 아니지만 꾸릴 수 있을 정도는 고쳐졌습니다. 토끼님 인사 좀 <laughs> 해주시죠. 오, 자전거 다 고쳤습니까? 네, 다 고쳤습니다. 그러면 나도 태워주시게. 아, 그건 안됩니다. 인사 좀 해주시죠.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어떤 영상으로 보게 될지 기대가 되는군요. 네, 그러면 다음엔 어떤 영상으로 보여줄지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라이딩, 라이딩, 어차피 라이딩 방송 할 거야, 라이딩.
라이딩 방송? 아, 그렇군요. 라이딩 방송도
어, 왜냐면 이거 수리했으니까 보여줘야지. 응.
음, 그렇군요. 그렇게 되는 건가요? 근데 어, 그건 약간 장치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면 누가 찍어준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그건 나중에 이사 가고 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전자, 일단, 그거 한번, 아, 그거 있잖아.
아니면 후기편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샀던 거. 그걸 한번 일단, 일단 해봐.
아, 그 볼트가 나갔어.
좀, 뭐 안 되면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가요? 근데 그거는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야.
그냥 후기편으로 말씀 따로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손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미스터 김가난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 김가난입니다. 자, 오늘은 어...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자, 일단은 어, 라이딩 하기 전에 라이딩 테스트라고 해야 되죠? 네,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레이크. 자, 네, 주행은 잘 되고요. <clears throat> 또 잘 되고요. 자, 바퀴 오, 빵빵합니다.
자, 자, 뒷바퀴도 빵빵하고요. 자, 음, 기어는 굳이 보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어제 했기 때문에 음, 아마 잘 될 거라고 믿고, 자, 오늘 한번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김계란입니다. 자, 타본 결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 이거는 아무래도 기어 세팅은 집에서 미리 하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누구한테 한 소리니? 아무튼 예, 아무튼 이거 기어를 미리 세팅하고 이 자전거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 미리 기어를 세팅하고 변속을 하고 그 다음에 가는 게 어, 낫지 않을까. 라이딩 중에 기어 변속은 좀 힘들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왜냐면 이게 라이딩 중에 이게 기어 변속하면 이게 굉장히 이게 안 좋습니다. 이게 기어가 보이시죠? 예. 이게 낡아서 이게 집에서 미리 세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기어 이제 변속이나 이런 거는 집에서 하시는 걸, 예, 추천드리고요. 음, 나한테, 예, 나한테 추천하는 거고요. 예. 아무튼 이제 나중에 이사 가면은 이게 이 체인을 한번 바꾸려고 합니다. 너무 낡아가지고 또 같이 사는 녀석이 바꾸고 싶어 하는 것도 있고요. 예, 아무튼 어, 자전거 수리기는 예, 이 정도로 어, 마치도록 하고요. 음, 나중에 어, 체인 편은 나중에 어, 한번 공지한 대로 예, 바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미스터 김가난이었습니다. 짤깍.